오늘 공연 재밌었어요. 공연 재밌었어요.
불로 저글링하는 게 재밌었어요.
네, 정말 오랜만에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다가 나오게 됐는데 이제 연수구청에서 이런 자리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재밌게 보다가 가겠습니다.
그 코로나로 되게 좀 힘들었는데 그 연수구청에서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줘가지고 이제 와이프랑 저랑 너무 행복하고 좋은 시간을 보내가지고 오늘 하루는 정말 아름답게 보낸 것 같습니다.
공연 안 그래도 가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 아이랑 같이 공연 볼 수 있어서 너무 뜻깊고 재밌었고요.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공연 재밌었어요.
<laughs>